병원 갈까? 많이 올랐어? 시즌도 한번 병원 가봐야겠거든. 그래서 체외충격파나 이런 거 없어지나. 근데 그러니까 이게 체외충격파는 모르겠어. 근데 그냥 일시적인 거. 아마 근데 안 했었을 거야. 원인이 본 염증인 건지 이상인 건지.
영도 왼쪽 있다.
월요일 뛰어야 돈이 좋아. 뛰는 거 같아.
다시 다시 간다. 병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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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도.
분위기
가운데 네 시 아홉 시. 길게 봐. 가운데.
좋아 경범 좋아. 경범아 힘내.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변호사 것들 말말 뻔질을 하고 그냥.
나이스.
잡고 해야 돼, 잡고. 정훈 정훈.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나이스! 잘 팠다.
아야.
야하! 아!
세균. 영도 영도.
역방향 되면
나이스. 훈이라 좀 뛰어줘야 돼.
반대.
영도.
반대 둘. 가라. 가, 가, 가.
가가 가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가가 상현 봐. 왜 안 된다고.
아, 무릎, 무릎, 무릎.
아이고.
아씨. 괜찮아?
아, 무릎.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무릎이 무릎.
할 수 있으면 좀 뿌려주세요.
네, 괜찮습니다. 뛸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괜찮으세요?
바꿔줘요.
교체.
형, 못 뛰. 아, 교체 혹시 있나요? Referee 교체 한번 할게요.
교체하세요.
교체하세요. 네. 나와 나와.
형 어디야?
형 미들이요.
그냥 미들인 거. 투수미, 야, 미, 투, 투중미.
야, 우리 너무 없다 안 해.
직접 해, 직접 직접.
와.
괜찮아. 안전 것 같은데.
앞에 보이지? 더해줘. 야씨 악마 아니야?
이렇게 뿌리면 안 나온다. 이렇게 뿌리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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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바로 봐도 돼, 바로 봐도 돼.
나이스 게임! 나이스!
오늘 오늘 다리 좀 부어서 그래.
약은?
이거 왜냐면 이게 원래 좀 여기 앞에 많이 비었거든.
뭐야?
어.
근데 오늘은 되게 꽉 찬다 느낌이.
두 개 들고 다녀. 애매한 사이즈.
나 원래 신발 세 개 들고 다녔거든.
아, 이거 그라운드.
창민아 해!
키퍼! 와, 나이스. 어.
어디에서 한번 보고 싶다.
어디에서 팀이야?
진짜 우리 홈 아닌지 어디? 그러니까 경기 경기 좀 어디나 이런 데 다니는.
많이 붙었어.
아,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해.
그렇지. Nice, nice.
못 가, 못 가.
정호야, 공격 있네, 공격 있네.
야, 그래 판단 잘했어. 야, 못 가는 거 아예 가지 마.
잘 아꼈다, 잘 아꼈어.
그래, 생각 잘했어. 빠른 판단. 그래, 빠른 판단 좋았다. 어쩔 수 없어.
튀기면 안 돼. 튀기면 안 돼.
아, 현상 나이스.
그러니까 그 심정 알지?
나이스. 끝까지 해줘. 멈추지 말고.
때려야 돼. 때려야 돼.
하퍼 때리면 너무 멀지.
아, 그래도 여기는 키퍼 그래도 여기는 전문 키퍼 아니거든.
그래.
태어나서 자기 의사생활.
이건 난사인데.
왜냐면 앞에 지금 치워서 지금 여덟 명 있어, 여덟 명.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위에 세 명 있고 봐. 그러니까 뒤에 딱 볼, 잡으면은 잡으면은 뒤에서 달려오니까 때려 나오게. 조금만 주면은 바로 붙어버리니까.
응, 좁아. 근데 조금 더 올라갔어야지. 많이 때리긴 때려도 돼. 여기 골대가 작지 않아갖고.
반대 하나 봐야 돼. 반대 하나. 정훈, 정훈, 정훈 반대쪽으로.
공 가면 가는 거야. 공 가면, 공 가면 가야 돼.
아씨.
미리 가면 안 돼.
너무 과대평가.
길다. 나이스!
여기서 안 돼, 여기서.
와, 좋다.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이런 게 원래 안 돼. 와우. 그 안에 들어갔어. 잘하네, 잘하네.
골대 넓어갖고.
근데 이번 것도 발등에 제대로 쳤네.
음, 그리고 안 붙어갖고 우리가 공간이 제대로 나.
한번 좋았어.
어린이들 초청 한번 해야겠는데.
근데 우리 저희도 많이 움직여야 되는데.
확실히 우린 좁은 골대에 약해. 좁은 경기장에.
압박 들어오면
음, 우리, 우리 맨날 공간 내야 하잖아.
터치를 보면은 길어요.
그나마 광공고 할 때 연습이랑 했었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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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좁아.
그렇지.
종이 뒤에 안 본다. 종이 뒤에 안 본다.
나이스 면다.
끝까지, 훈이라 끝까지.
와, 너무 잘한다.
천천히.
야, 미드 사람 봐야 돼, 사람.
숨 돌려. 다 숨 쉬어, 숨 쉬어.